에스쿱스님 굉장히 오랜만인데 선공개 영상에서 멤버들 짐 챙길 때 목발 짚고 서서 아련하게 쳐다보시는 게 카메라에 잡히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네네.
쿱스님도 그날 나나, 나나투어 촬영 떠나시는 거 몰랐다고 들었는데 그때 당시 상황과 그때 기분 어떠셨는지 여쭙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, 기자님. 자, 우리 누가 먼저 가시겠어요?
먼저 하세요.
네. <laughs>
아, 생각을 못했단 말이야. <laughs> 정색을 못해가지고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아니, 우리 에스쿱스 씨.
네.
왜냐면 이번에 블루투스 여행자로 참여를 했어요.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아쉬웠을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
어, 사실 저희 멤버들끼리 지금 이제 좀 개인 활동도 하면서 바빠지면서 열세 명이서 이제 여행 가는, 여행을 갈 수 있는 시간이 정말 많이 줄어들었어요.
음.
뭐 이제 프로그램을 통해서만 갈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되었는데 또 이제 영석이 형이랑 같이 간다는 얘기 들었을 때 너무나도 함께 하고 싶었고, 그리고 제가 또 사실 유럽을 가본 적이 없어요. 네, 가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그 첫 경험을 멤버들과 함께 하고 싶었는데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고, 그때 그 상황에서는 저는 현실적으로 뮤직비디오가 너무 걱정이 됐었어요. 왜냐면 멤버들이 이제 귀국을 한 다음에 어, 안무 연습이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서 멤-, 매니저 형들이랑 얘기도 많이 했고, 이제 거기 그 유럽 가서 뮤직비디오 현장을 가서 연습을 한다는 얘기 듣고, 아, 세븐틴은 어떻게든 하겠구나 하고 안심하고, 어, 잘 놀다 와라 하고 보내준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그때 그 아련했던 눈빛에는 뮤직비디오 어쩌지가 있었던 겁니까?
어, 아니 그때는 완벽히 같이 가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.
아,
뭔가 울컥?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? 슬펐어요, 많이.
그쵸. 나, 나만 남겨두고 우리 멤버들이 다 가는 상황이었잖아요.
네. 그리고 너무 신나게 가길래, 그리고 마지막 보내주는데 뒤도 안 돌아보고 가더라고요.
네. 누가 가장 신나했었나요?
어, 민규? 정한이? 민규, 정한이?
민규, 정한 씨. 네.
두 명 얘기했는데 한 명이 없네요. 저만, 저만 있네요.
민규요.
네.
<laughs>
가장 신나했던. 예.
너무 좋았죠, 저는 뭐. 쿱스 형은 잘 안 보였습니다. <laughs> 미안해요.
<laughs> 예. 그때는 함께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컸고, 예.
네, 너무 컸습니다.
자, 하지만 블루투스 여행자로 이번에 참여를 하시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, 남피디님, 이렇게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는 그 이 원동력은 뭘까요?